짜잔.
안녕하세요.
아, 춥습니다. 너무 어때?
죽다 살아났어요.
오늘은 강동제 부회장님 이재국 선생님 만나러 왔습니다. 아파트예요. 짠! 이런 게 붙어있네요. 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계시죠?
안 계시는데 아, 경로당 가시.
어? 경로당 가셨어요? 경로당, 경로당 어디 있어요?
아니요, 옆에 나가시갖고 공원에.
옆에? 네. 공원에?
예.
찾아보겠습니다. 야, 경로당으로 열한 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우리 <laughs> 경로당 찾아갈게 제가.
예. <laughs>
응, 응. 찾아갑시다. 경로당에
예, 예, 예.
제목 내려왔죠?
아, 예, 예, 예. 나 이 경로당 왔다 했어.
네, 안녕하세요.
갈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예, 갈 거야. 내가 안경을 어디다 놨나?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예, 예. 근데 이 경로당 회장을 맡아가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맡아.
네네. 아. 짜잔, 잘 찾아왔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아이고, 이런 데도.
이렇게 살아요, 우리는. <laughs>
일단은 같이 식사하러 가시죠.
예?
네?
식사하러. 우리 프로젝트가 점심을 마실 어?
난 먹었어요.
언제? 아침 먹었자. 아침. 점심.
아니.
점심 점심 드시러 가셔야지.
아니, 우리, 우리 집은 안 가고 내만 가면 돼. 그, 그, <laughs>
아니, 같이 가요, 같이. 일단은 짠 달력 달, 달력 드려요, 달력. 올해 올해 달력.
뭔,
박종화라는 분이 후원하셨고요. 요거는 천운정이라는 분이 후원했는데, 예, 작년에 이제 미국 다니면서 찍었던 그 삼년정 선생님들, 예, 그래서 이제 보여드렸더니 이제 집
예. 아, 예. 좋다. 아,
어, 어,
지부장님도 이렇게 만들고 싶어 원하시다고.
아, 예, 예.
네, 이거 이제 저희가 만든 거 멋있게 찍어드리겠습니다.
만들었어요?
네네. 아, 두, 두 분이신 거죠 이게?
이게 육군 하사 때 찍은 거예요, 이게.
아름
약혼 사진.
약혼사님.
몇 살 때 얘기야?
스물네 살, 스물,
예, 예.
스물네 살.
스무 살.
스무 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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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만나셨어요?
예, 처음에 만났을 때요.
모르는데 붙은 거 안 놔주잖아요.
<laughs> 모르는데 뿌뜨가 안 놔주는 거야.
네, 군대 있을 때 만난 거예요, 군대 있을 때.
아, 군대 있을 때?
예, 예, 예.
뭐 소개팅? 아니면
중신, 중신해가지고 만난 거예요.
아니, 중신.
아, 중매?
예, 예.
아, 중매 해가지고 뭐가 마음에 드셨어요?
예?
뭐가 마음에 드셨어요?
아니, 굉장히 이뻤어요.
이, 딱, 봐- 딱 봐도 미인이신데, 엄청 엄청 미인이신데.
예, 예. 그때 안동서 미인대에 내보내려고 그러는데 키가 작아가지고 미달던가 못 나간 거예요.
아, 그런 게 어딨어. 얼굴만 입으면 됐지 뭐. 미인이 키, 키 크고 미인인가? <laughs> 어, 어, 어디 갈까? 어디 밥 먹으러 어디?
예, 갑시다. 저, 저, 보험병원 옆에 추어탕집으로 가죠.
네. 추어탕?
예.
선생님 나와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악수하면서 주는 건데 이렇게 짠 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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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예, 아이고.
저희 코인 만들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코인.
예, 예.
얼어 죽을 거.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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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트는 누가 사준 거예요? 완전 힙한데?
예?
누가 누가 선물해 주신 거예요?
그 양반은 누가 사준 건 싫어요.
이 코트? 진짜 고르신 거예요 이거?
예.
예.
어 이거 되게, 되게 힙한데? 이거 되게 엄청 이쁜데?
하나도 나는.
따뜻하겠어 이거 엄청.
예. 언제까지 하시려고 그래요?
매주 화요일마다 해보고 쭉 해보려고요.
예, 예, 예. 예, 예.
일단은 뭐 사람들 반응도 보고 일단 저희는 뭐 재밌거든요, 선생님 만나서.
예. 아, 예, 예, 예.
그 추어탕집 어떤 집이에요?
추어탕집이 잘해요, 그 집이요.
아,
밥이 특색이에요. 노란 밥인데, 예.
아 치자밥인가? 원래 추어탕 좋아하시는 거죠?
아니요, 추어탕 좋아하는 게, 우리가 그, 저, 강동지회가 그 옆에 있기 때문에, 그, 그 추어탕 먹으러 자주 가죠.
네. 아, 옆에 있어, 강동지회가요?
예, 예. 저 서울지부장도 그 추어탕집으로 이야기한다는 게 말이지, 그때 생각이 안 나가지고 네 명 집에 이야기했다 그러더라고요.
네.
예.
아, 그런 거예요? 아, 냉면 괜찮았는데.
그, 그 양반은 뭐 좋아하는 거면, 저, 간장게장을 좋아하거든요.
네. 이빨 근데 괜찮으세요? 간장게장인데?
그, 그 간장게장 그 집에 있어요.
아, 그래요? 오늘 간장게장 먹어볼까요?
예. 그, 그러죠, 뭐.
아, 좋아요. 선생님, 이빨, 이빨 괜찮으시죠?
추, 괜찮아요.
좋아, 좋아.
추어탕하고 말이죠.
네, 네.
천 원 차이예요.
아, 좋아.
간장게장은 만 삼천 원이고 추어탕은 만 이천 원이고.
그래서 오늘 식사하시면서 그냥 뭐 이런저런 얘기 하고 싶은 얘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뭐.
아, 아, 아.
예.
음...
됐습니다.
예, 가시죠. 어. 형 같이 가요. 같이 가. <laughs> 형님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은 황해도 연백인데 해방 되기 전에 이북에서 나와가지고 삼 개월 있다 휴전이 돼가지고 이북 못 들어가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외관 평양, 평안도고 아버지는 경상도고.
선생님 몇, 몇 년도 입대하신 거예요?
제가 육이오 때 피란 가다가 화양 삼거리에서 학도병으로 지원해 갔어요. 열여섯 살에. 처음엔 전복과에 지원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전복과에 지원했는데 아, 팔공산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인민군 복장 입고 저분을 보초선 사람들이 말이지 마당에 자리 깔아놓고. 근데 우리가 아, 인민군한테 유린된 것 같기도 하고 말이지. 그래서 거기서 교육을 받고 나중에 알고 보니 첩보대야, 첩보대. 저 구바에 가서 수색해가지고 하는 첩보대인데 그 교육을 받고 낙동강 전투 때 그때 넘어갔죠. 넘어가지고 하다가 북진하는 바람에 가다가 인민군 복장을 입었으니까 미군은 체포됐는데 언어가 안 통한 게 중간 포로소로 넘어갔어 내가요. 났다 그것도 심사하는 데서 모교 이 년 선배가 육군 대위를 심사관을 나왔어요. 그럼 날 보지, 아이고 어쩌냐고 사실대로 얘기했지 말이지. 그럼 가라고 메모를 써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찍어서 집에 가 있으라고 말이지. 나중에 군대 지원하면 된게 말이지. 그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집에 가 있었지 뭐. 그거 가지고 공개 통과 다 되대요 뭐. 그거 가지고 그 집에 와서 있다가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그 휴전 협전 되던 해에 군대 자유 또 입대했지요 뭐. 입대해가지고 사 년이 만기인데 내가 이제 사단장 집차를 끌어가지고 나한테 제대한 걸 속이고 말이지. 제대 몇 년 안 내려줬어요. 그렇게 그냥 뭐 육군 하사 달고 그 장군차 끌었지 뭐. 허윤용이라고 육군 준장. 그래서 나중에 삼십육 사단 가서 그 근무하다가만 저기
처음에 그 학도병원 입대한 건 인정 안 됐어요?
학도병 입대이 됐어요. 그래서 유공자가 됐지요.
나중에
예, 예, 예. 근데 전투경찰에도 전투 특공대, 특공대 또 개입해가지고 거기서 일 년 반 또 했어요. 그러니까 고생, 고생도 했다는 게 말도 못하는 말이죠. 남은 공비토벌을 내가 또 일 년 한 육 개월 했어요.
인민군 복장 훈련 받은 거예요?
첫 번째는 전부 다 인민군 복장 입고 또 사복은 배낭에다 집어넣고 그 인민군 배낭에다가 인민군 부식 그대로 이어가지고 짊어지고 그 다음에 암호만 빨간 거 파란 거 하얀 거 날짜대로 암호 뒤에 붙이고만 아군이 안 싸요. 아군이 우리 첩보인 줄 알고 그런 이제 암호를 붙이고 전방에 들어가가지고 인민군 부대 가가지고 말이지 넘어가서는 이 천막 천막 침투해가지고 서로 교전식으로 이런 거 교육받았지. 뭐 하다가 결국 나중에는 좀 더 여기하고 여기하고 파편에 맞아가지고 야전 육군병원에 있다가 치료받고 인민군 포로수용소로 넘어갔네. 그래가지고 집에 와서 있다가 특공대 모집하는데 또 들어갔죠. 뭐, 모집하는 그러면 그 특공대 휴전되면 경찰관 특급식 준다 그래가지고 그 특공대 들어가서 공비토벌 하다가 이제 휴전 딱 된 게 그냥 해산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군대 입대했어요. 그러면 탈영병으로 몰릴까 봐 말이지. 그 군대 생활 전체적으로 한 구 년 한 셈이에요. 구 년.
그러시면
지금 생각해보면 제일 억울한 사람이 뭔가 하면 코치에 밥 배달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죽은 사람 많거든요.
노무자들
예, 그 보상도 못 받고, 그냥 행방불명, 행방불명으로만 처리하는 게. 그러니까 군에서 잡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피난 가다가 붙들려 갔단 말이죠. 붙들려 가서 그냥 보급대를 해가지고 도시락, 주먹밥 짊어지고 탄, 탄약 짊어지고 배달해 준 사람들이 누가 보증인이, 인우 보증인이 설 사람이 없잖아요. 같이 간 사람 보증이 있어야 되는데 보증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인정 안 돼요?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에요. 그 억울해, 그래 억울해 죽은 사람이 많아요. 육이오 때.
그럼 이 옷은 누가, 누가 선물해 준 거예요? 고르신 거예요?
저, 저 우리 딸이요, 딸.
네. 이게 마스코트 닮았어, 마스코트가.
<laughs>
오, 진짜 맛있네요, 또. 좋네요. 짜지도 않고 이게.
우리 아버지가 철도에 있었어요. 철도. 인천까지 기차 솔로 놓는데 총감독을 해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신데 공부시킨다고 내가 미리 다섯 살 때 남았어요. 내가.
커피는 어떤 거 좋아하세요? 달달한 거, 쓴 거.
저는 커피 잘 안 먹어요. 여기다 코코아 먹죠, 코코아.
코코아? 우리 코코아 먹으러 가, 코코아.
커피 먹으면 잠이 안 와서 코코아 못 먹어요. 한번 한 먹을만 하죠?
아, 좋아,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네, 또 오겠는데, 이건?
아마 내년에 대통령 표창 받을 것 같아, 내가요. <laughs> 봉사활동을 많이 하거든요. 저 독거노인들한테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말이죠. 엄청 많이 돌려줬어요. 그리고 강동지회도 만장 돌려줬어요. 내려가지요.
코코아 하나 마시러 갈까? 선생님 어렸을 때 뻥튀기가 있었어요.
예.
그럼 육이오 끝난 다음에 어, 어떤 일 하셨어요?
예. 대한석탄공사에서 한 십오 년 근무했어요.
그게 뭐예요?
저 탄광.
탄광.
예. 강원도 도계. 내가 저 감독했으니까, 반장했으니까. 그 뭐 일은 안 하고, 저, 이제 가, 나, 다 사, 상계조 있는데, 한 개조 반장인께 사람 한 이십 명 정도, 삼십 명 정도 데리고 나와서 일하고, 나머지 내가 작도 쓰고 그랬어요. 일지, 일지 쓰고 그래서. 대한성당 입고 나고 와서 서울에 왔어요. 서울 와가지고는 롯데제과에서 오돈차 탑자해가지고 과자 날랐어요.
어, 알아, 알아.
그래서 과자 실어 나르고 또 대리점에 실어다 주고 한 달에 한 사오백만 원씩 받고 그랬어요.
네.
그 롯데에서 한 팔 년 했어요.
팔 년.
예. 그러고 나와서 자가용 가지면서 봉사활동 했지 뭐. 팔팔 올림픽 때 내가 저 자가용 가지고 저 교통봉사대로 나, 나왔어요. 네. 봉사대 한 십 년 했어요. 근데 김포공항에 나와서 외국 손님 내 차를 모셔와서 호텔까지 모셔다 준 거. 그래가지고 저 기장 받았어, 기장. 그 다음엔 저, 저 대한노인회 들어가서 견우당 회장하다가 지금 현재 강동구 노인회 저 수석 부회장 지금 맡고 있어요.
그럼 나이가 뭐 어떻게 되시죠? 몇 년생이시죠?
구십이요. 삼십사 년생.
삼십사 년. 한 인간으로 구십을 살아오셨잖아요.
네.
다음 세대 해주고 싶은 말 있으세요?
전쟁이 없어야 되죠. 예, 전쟁이 일어나면은 재산상으로도 피해가 많고 인명피해도 많고, 이제는 전쟁이 일어났다 하면 피라도 못 가요. 지금은 절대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돼요. 말이에요. 오늘 신문에 봤습니다만은 우리 육이오 참전용사들하고 월남 참전용사 유족 보상, 또 경찰 유족들 보상이 없어요. 독립유공자는 삼 대까지 보상을 줘요. 의료비 혜택도 주고. 근데 오일팔하고 사일구하고 또 월남하고 육이오는 훈장 받은 사람은 혜택이 있어요. 훈장 받은 사람은 가족들은 이제 의료보험 혜택을 받아요. 보험병원 오면 조금 다소 받지만은 훈장 안 받은 사람은 십 원도 없어요, 보조가.
어떤 사람이거든 참전했거나 나라를 위해 희생한 사람들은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그냥 죽었다고 모른다고 안 해주는 거는 아니거든.
예.
그러면은 나중에 누가 그거를 하겠어요?
예.
뭐 개주고 마냥. 그렇잖아요. 선생님 말씀대로 지게부대라던가 인정 못 너무 많잖아.
예. 근데 지금 현재 명년부터는 말이죠. 병장이 말이죠. 이백만 원 준대요. 우리나라를 지키고 우리나라가 쉽게 대국을 만드는 게 말이지 우리 육이오라고 그러지. 그럼 육이오를 예우를 해줘야 되는데 예우를 안 해주잖아요, 지금 현재. 우리 육이오만큼은 여야가 없어야 된다고.
너무 정치적으로 많은 게 판단되는 게 안타까운 거죠.
예. 국민들이 몰라요. 유공자라고 모두 전부 저 독립 유공자들 돈 받고 그러기 때문에 뭐 잘 사고 그런다 그러지만 고작 해봤자 우리 얼마 받아요? 수단하고 합해서 육십만 원 받아요. 월. 기초수급자가 육십오만 원, 두 내가 육십오만 원 받은 게 그 기초수급자 수준을 해달라고 우리가 이야기했어요. 그 칠십만 원 선을 해준다고 그랬는데 그것도 연별로 해가서 말이지 조금 올려가지고 올린다는 거예요. 그럼 작년에 손 삼만 원밖에 안 올랐어요. 언제 칠십만 원까지 올라가냐 말이지. 한심하다는 게 한심해.
그러면은 요즘 애들이 육이오를 안다고 생각하세요?
육이오 알리기 안 돼요. 육이오 알리기 가서 하면 정문에서 교장도 면담도 안 시켜줘요. 지금 현재 교육청에 가도 그래요. 안 돼요.
그렇죠. 다음 세대가 알아야지 뭔가 바뀔 수 있는 건데 모르기 때문에 못 바뀌는 거예요. 짜잔.
이거 벗어야죠.
어때? 벗고 찍어야 되나? 이거 찍어야 되나? 일단은 우리 이거 후원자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이거 하나 들고 찍으시고.
예, 예.
스마일. 자, 우리 어떻게 찍지? 고프를 고프를 끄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써볼까? 이거랑 이거랑. 오! 봤어 봤어? 저거? 팔, 팔목에? 오, 그, 그, 그렇게, 그렇게 나오는구나. 오, 멋있다.
<laughs> 이건 내가 드린 선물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이거 선생님이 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니 오신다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들어가세요.
세 사람이 온다 그래서 야, 하나, 하나, 하나.
아, 예, 예.
이것도 있잖아. 아, 그거 맛있었어요. 간장게장 오늘.
아, 간간장? 어,
<laughs> 거기 깔끔하더라고요. 간장게장.
음, 내가 거길 가려고 하다가 잘했어 오늘.
<laughs> 들어 들었어요. 아, 들었어요.
나하고 이 친구하고 저 약속 공개 하나 있는데 이 친구가 이거 안 들어주면은 우리 상대를 하진 말자고. 자식이 장가 갔다가 아직까지.
아, 결혼 안 하셨어?
알았어요.
그러니까 호랩이야, 저 총각이라고.
아이고, 그러시구나. 아이고.
그래서 이, 이제 금년 다 갔으니까 저 이십사 년도에는 이 친구 결혼하는 해로 이게 안 되면
음.
아, 약속해. 안, 안.
아니, 지금 나이가 얼마, 얼마신데?
추방을 하고.
마흔넷입니다.
아이고.
작가님이 전화한다고 박기현한테 전화하면은 주소하고 다 가르쳐주라고. 그리고 저 열한 시에 갈 테니까 말이지. 아니야, 그 사진 찍고 점심 대접받고 저 그 문대로 저 대답만 하면 돼.
<laughs> 나들, 나들이 해야 돼, 나들이.
어, 어, 나들이, 나들이야, 나들이.
사람들한테는 지금 어떻게 살고 계시는지 어떤 삶을 그런 게 더 사실은 보고 싶거든요.
유공자 혜택 같은 거라든가, 그런 것도 알쯤에서.
그렇죠? 사실 아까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이제 뭐 유공자 혜택이 사실은 우리가 많이 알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 것들 이제 피부로 와닿는 걸 또 알려주고 그래야지 바뀔 수 있는데 아까도 화내시더라고. 그런 것도 저희가 어쨌든 알릴 수 있고 사람들 공감하면 바뀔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좀 선생님들 목소리가 돼가지고 좀 알릴 수 있는.
가져간 감 익었어?
아직 안 익었어요. 유공자의 시선을 보는 세상이랑 우리가 보는 세상은 다르거든요. 예. 근데 유공자 시선을 보는 세상이 사람들은 모른단 말이죠. 편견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좀 직접 얘기해 주는 게 설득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희는 좀 더 그런 거를 얘기해 주고 싶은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선생님들 하는 일상을 같이 좀 체험을 하고 그런 거를 사람들도 알려주면은 뭐 좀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러고 있습니다. 선생님!
오, 웬일이세요?
갈라고?
네, 또 뵙겠습니다. 네.
그래.
아이고, 아니, 옛날 그 사무국장이에요.
나하고 약속 지킨 거야.
약속했어 우리.
어?
알았어요.
약속 지키는 거야.
예,
또 뵙겠습니다.
아이고, 아니, 어떻게
예, 예. 정,
네.
생겨가지고.
정들었네, 정들었어.
<laughs> 아이, 잘 계세요.
예.